안녕하세요, 박 실장님.
오늘 제니퍼 이사님 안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?
네.
근데 왜 여기서 기다리십니까?
제가 박 실장님을 어떻게 믿어요?
거짓말은 안 합니다.
그럼 제니퍼 지금 어디 있어요?
모릅니다.
거짓말이라도 해봐요. 제니퍼 지금 어디 있냐고요?
모릅니다.
받으세요.
네, 부회장님.
제니퍼 올라오라 그래요.
오늘 회사에 안 나오셨는데요.
그럼 어디 있습니까?
모릅니다.
제니퍼 집이 어디예요?
모릅니다.
제니퍼가 어제 많이 다쳤어요. 문병 가려고 하니까 알아봐줘요.
안 그래도 알아봤는데 회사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주소록엔 이사 전 주소만 있고요. 제니퍼 이사 본인이 숙소는 아무한테도 알리고 싶지 않다고 했답니다.
그래도 알아내 봐요.
알겠습니다.
저 여기 있다는 말 왜 안 하셨어요?
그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요.
무슨 뜻이에요?
수지 씨가 여기 있다고 하면 부회장님께서 좋아하시지 않을 것 같다는 뜻입니다.
생각해줘서 고마워요.
아닙니다.
박 실장님도 저 같은 여자 안 좋아하시죠? 자존심도 없이 매달리는 여자요. 박 실장님도 제니퍼 같은 여자 좋아하시죠? 눈빛 보면 알아요. 예전에 회장실 갔을 때 제니퍼 쳐다보는 박 실장님 눈빛 예사롭지 않았어요. 남자들은 왜 제니퍼 같은 여자를 좋아할까요?